안녕하세요, 기원입니다. 지금 저는 충칭 북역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천생삼교라는 곳으로 갈 건데 어, 천생삼교를 가려면은 충칭에서 외곽인 우롱역에 가야 합니다. 한 기차로 두 시간 정도 타고 가보겠습니다. 예, 이곳은 충칭 북역의 남측광장입니다. 충칭 북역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바로 뭐냐면은 북측광장과 남측광장이 나눠져 있는데 한번 남측광장으로 오게 되면은 걸어서 북측광장으로는 가기 힘든 구조입니다. 마찬가지로 북측광장에서 내려도 남측광장으로는 가기 힘든 구조고요. 이게 왜냐하면은 북측광장과 남측광장이 서로 기찻길로 나누어져 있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고속열차를 타시면 북측광장으로 가셔야 하고, 저처럼 일반 열차를 타실 거면은 남측광장으로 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충칭 북역에 오시기 전에 이 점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택시를 잡, 잡으시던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외국인들은 여권을 주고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김없이 보안검색대를 통과해야 하고요. 저 중국이 크긴 큽니다. 제가 본 기차역 중에서 제일 커요, 진짜. 아, 엄청 넓습니다. 아니, 이게 절반이라고? 들어왔습니다. 네, 십육 호차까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얼마나 많이 태울 수 있는 거야? 와, 기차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빡세다. 엄청 좁습니다. 다섯 명이 탔어요. 충전도 꽂을 수 있네. 화장실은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천생삼교를 보러 가기 위해서 우롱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롱역에서 천생삼교에 가는 방법은 정확히는 잘 모르지만 막상 내리면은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우롱도 충칭시의 일부입니다. 그러니까 우롱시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충칭의 행정구역 중 하나라고 합니다. 충칭 중심구역에서 두 시간이나 걸쳐서 왔는데 여기도 충칭시의 일부라는 게 아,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이 행정구역을 나눠놓지 않고 묶어놓는 게 이게 편한가?
네, 그냥 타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탔습니다. 택시는 가격이 좀 많이 부조, 부담되고 여기 있는 버스들이 다 뭐 천생삼교 갈 거기 때문에 요금은 뭐 알리페이로 결제하면 되니까 이 점이 중국 여행에 있어서 되게 편해요. 대충 보니까 가격표에는 한 십이 안 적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천생삼교까지 가는데. 천생삼교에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꼬불꼬불한 산길을 이렇게 어, 투어 입구로 왔습니다. 여기서 버스를 하나 아마 더 타야 할 겁니다. 어, 티켓 필요 없고 그냥 여권 번호가 제 티켓이라고 합니다. 아, 그나저나 제가 오는 기차를 탈 수 있을지를 모르겠습니다. 빨리빨리 가야 돼요. 여기서 또 버스를 탑니다. 음. 어, 셔틀버스를 타고 내렸는데요. 갑자기 비가 내립니다. 하늘에 빵꾸가 뚫렸나? 지금은 천생삼교의 엘리베이터를 타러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어, 천생삼교에 대해서 소개를 안 드렸었는데 중국 남방 쪽에 있는 카르스트 지역 중에 하나라고 해요. 엄청 큰 석회암이 세 개의 다리 같다고 해서 천생삼교라고 불립니다. 한국말로 풀이하면 하늘이 만든 세 개의 다리라는 뜻입니다. 거의 장가계에 버금갈 정도로 멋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트랜스포머 사 촬영지여서 곳곳에 보시면은 어, 트랜스포머 모형들이 있습니다.
尊敬的游客朋友您好，欢迎来到。
아, 어, 입장 됐습니다. 천생삼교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뭐 아직은 어, 나무로 가려져서 뭐 멋있는 게 보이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어, 여기 저게 엘리베이터 줄이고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석회암 카르스트 절벽 지역입니다. 이런 절벽 지역은 살면서 처음 봅니다. 근데 아직, 아직 빙산의 일각밖에 안 봤으니까 어떨지 좀 궁금하네요. 여긴 확실히 사람이 좀 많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이런 곳이구나. 어, 절벽에 나무들이 자라서 초록 색깔의 잎을 보여주는 게 너무 운치 있고 멋있습니다.
아, 무슨 무협지에서나 나올 것 같은 그런 비주얼들입니다. 또 만리장성과는 다른 매력입니다. 아, 전통 의상 같은 것도 입을 수 있고 그런 데인가 봅니다. 어, 음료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아, 여기서 좀 음료나 마실까? 슬러시 파는데? 또 이런 데서 경치 보면서 먹는 맛이 있죠. 아, 죽인다. 솔직히 가격이 그렇게 막 싼 건 아니거든요. 이십팔 위안인 정도면 한 오천육백 원? 근데 view가 인스타 감성 카페에 다 제꼈습니다. 예, 이렇게 한 바퀴를 돌고 나오는 구조입니다. 머리를 조심하라는데 조심, 조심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가마를 저렇게 가마를 탈 수도 있어요, 여기서. 와, 여기서 가마 타고 다니면 기분 째지긴 하겠다. 사람들이 다 이러고 사진 찍고 있어요. 하늘에 구멍이 뚫린 것 같아요. 천생삼교는 중국 남방에 있는 카르스트 지형입니다. 어, 이 석회암 지형이 비에 용식되어 갖고 생긴 구조가 카르스트 지형이라고 합니다. 또 대표적인 카르스트 지형이 그 베트남의 하롱베이 있잖아요. 그것도 대표적인 카르스트 지형이라고 합니다. 아, 이 숲냄새 너무 좋아. 아, 그리고 이 천생삼교도 별이 다섯 개 있는 관광지입니다. 찍었던 사진을 여기서 뽑을 수 있나 봅니다. 중간중간에 막 사진 찍어주는 사람들이 막 많았거든요. 그거를 그 에버랜드 롤러코스터 타고 마지막에 사진 뽑아주는 거 있잖아요. 그것처럼 사진을 뽑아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사진 뽑는 게 끝나니까 어, 이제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어, 코끼리 열차가 있네. 타고 돌아가는 건가? 어, 개꿀 재밌어 보이는데? 걸어가는 사람들도 많네요. 예, 원래 있던 곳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예, 이제 이렇게 천생삼교 관광을 마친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가는 기차 시간이 네 시 반인데 지금 시간이 두 시 반입니다. 오, 이러면 기차 타고 갈 수 있겠는데? 오. 어허, 아, 아. 십오 위안입니다. 여러분. 맛있겠죠? 어, 맛있겠다. 관광지라고 비싸게 받지도 않는데요? 어, 면이에요. 면 요리고.
버스가 있는데 뭐 그냥 타도 되겠죠? 네, 그냥 일단 타보겠습니다. 처음에 왔었던 천생삼교 입구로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새로운 관광지로 온 것 같은데 큰일 났네. 롱시 협곡이라는 곳 같은데 사실 잘 모르겠고요. 온 김에 여기도 갈까? 다시 뒤로는 못 갈 것 같으니까 그냥 이걸 쭉 질러서 가겠습니다. 백오 위안?
응.
뭐지? 백오 위안이라고 적혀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뭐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용수, 용수협지봉이라는 데를 왔거든요. 네 시에 기차표가 있는데 사실 그건 포기한 지 오래고 어, 일곱 시에도 하나 있어갖고 두 개 같이 해놨었거든요. 일부러 집 가기 어렵게 해서 여기까지 오게 하는 건가? 예, 뭔지 모르는 숲으로 왔습니다. 동굴. 아, 이런 절벽이고요.
来，下一客这边来照相了，一人一个纪念照，单照门口的才拍一个。
아, 아, 예, 갤럭시 워터폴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오, 멋은 있네요. 근데 제가 지금 마음이 급해요. 작은 천생교라고 합니다. 드디어 출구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가나요? 일단 여기가 출구인 것 같아요. 빠져나오겠습니다. 무언가를 사도록 네, 가둬놓고 있습니다. 와, 또 버스다. 또 버스야. 버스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일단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매표소로 돌아왔습니다. 밥을 아예 먹고 가야겠습니다. 뭐
酸辣粉。
아, 살라펀. 예. 예. 충칭의 대표적인 간식인 산라펀입니다. 마라 국물인데 되게 새콤하대요. 그리고 감자면이 들은 게 특징입니다. 한번 국물부터 맛을 보겠습니다. 오, 기분 좋게 시큼합니다. 원래 옥수수가 들은 게 특징인데 옥수수가 아니라 무슨 과자 같은 게 들었습니다. 전 이걸 왜 이제야 먹은 걸까요? 너무 제, 너무 내 스타일인데? 면이 지금 쫄깃한 게 그럼 마라탕 좋아하시면 무조건 좋아할 맛입니다. 엄청 엄청 불린 당면 식감인데 쫄깃함을 유지하는 그런 맛입니다. 네, 제가 처음에 온 우롱 관광센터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어, 셔틀을 타고 다시 우롱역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타고 내려가면 여섯 시? 생각해보니까 제가 백, 백오 위안을 썼거든요. 폭포 보는데? 근데 제가 돈 단위를 헷갈려갖고 그게 한 십만 원이 넘어가는 돈인 줄 알았어요. 대충 한 만 팔천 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롱역? 아하, 세 시 우롱역으로 가는 버스랍니다. 버거까지 먹고 싶은데 먹을 수 있으려나? 아, 우롱역에서 내렸습니다. 이제 일곱 시 기차를 타러 가겠습니다. 충칭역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는 입석이에요. 서서 두 시간 정도를 가야 됩니다. 도착. 와, 이러고 두 시간을 가려면은 아, 체력 맞아날 것 같은데.
来块钱生呀。
충칭 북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두 시간 정도 걸렸고 우롱까지 거의 왕복 여섯 시간의 일정이네요. 그래도 충칭에서 접근이 어려운 건 아니어서 되게 좋습니다. 중국에서 보통 알려질 만한 데는 다 갈 수가 있대요. 이미 관광지로 발전이 되어갖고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라고 그런 내용을 어디서 봤습니다. 내일도 바로 아침에 중국 기차를 타야 돼요. 내일은 시안으로 갑니다. 그래서 오늘이 충칭에서의 마지막 일정이에요. 원래 오늘은 훠궈를 먹으려 했거든요. 근데 훠궈가 하드하기도 하고 그걸 먹고 싶어요. 집 앞에 있는 야시장에 가서 거기랑 정이 들었거든요. 또 거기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요리 하나랑 꼬치 하나랑 이렇게 해서 먹으려고요. 내려가. 옛날 서울 지하철 노선이랑 되게 비슷하다. 여기 막 한강 같고. 목마른데? 와, 신세계다. 와, 대박. 응, 개통 실패. 아직 외국인한테는 낯섭니다. 지하철이나 타고 가겠습니다. 두 정거장만 여기서 살짝. 날씨가 더 더워진 것 같아요. 그래도 중국 사 대 화로라 불리는 이 충칭의 날씨를 생각보다 무난하게 넘긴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아, 이제 밥을 좀 먹겠습니다.
어.
바지락찜을 시켰어요. 이제
你一个人到我们这里来玩？
아저씨,
啊，不谢不谢，明天再来哈。
에, 제 기준 최고의 중국 맛집이었습니다. 내일은 사천 충칭을 떠나 대망의 장안 시안으로 갑니다. 내일 아침부터 역 쪽으로 가야 하는 일정이기 때문에 이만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